옥수수의 기본 구조는 원기둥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원기둥의 볼륨이 생기는 구조 안에서 옥수수 알맹이들이 쪼개지고 광택들이 잡히게 되겠죠. 항상 그리드에 맞게, 그리드에 맞는 표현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두운 양감도 그리드. 자, 이렇게 옥수수 양감이 가볍게 표현이 되고 나면 갈라짐에 대한 거를 또 러프하게 일단은 중심축 기준으로 알맹이 사이사이에 파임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림자 음영이 존재하겠죠? 그리고 둥근 원기둥의 양감에 맞는 또 그리드가 잡히겠죠? 자, 요 정도 간략하게 되고 나면 겉에 껍질, 연두 계열의 껍질도 같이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에 생기는 톤을 깨끗하게 잡아내는 느낌으로 칠을 해주세요. 자, 옥수수 껍질도 멀어지는 쪽이나 뒤쪽에 대한 톤은 채도를 살짝 낮춰서 빛이 차단된 부분도 어두운 명도로 좀 눌러놓고 껍질에 생기는 어둠도 이 껍질 그리드 흐름에 맞게 들어가야 합니다. 옥수수를 그리드에 맞게 쪼개놓긴 했지만 알맹이가 각진 알맹이가 아니기 때문에 동글동글함을 좀 만들어줘야겠죠. 모서리 부분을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디테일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어두운 면에 덩어리 한 톤 더 단단하게 잡아줄게요. 그 바로 앞에 중간 톤에도 오렌지 계열로 조금 톤을 입혀주겠습니다. 알맹이 안에서도 약간의 볼륨이 있기 때문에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면 이렇게 알맹이 하나하나에 생기는 약간씩의 볼륨. 옥수수 껍질 같은 경우는 결이 되게 잘 드러나는 소재입니다. 자, 이제 블랙을 넣어볼까요? 이렇게 단단한 덩어리와 블랙까지 들어갔다면 화이트만 찍고 끝내면 되겠죠? 화이트는 면으로 찍을 일이 거의 없는 개체다 보니까 모서리 같은데 점이라던가 좀 짧은 선들로 표현이 되고 마무리가 될 겁니다. 많이 찍는다고 예쁜 게 아니고 정확한 위치에 적당한 크기로 찍었을 때 가장 돋보이는 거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찍어주는 게 포인트겠죠. 강조하고 마무리하면 옥수수 끝!